소개할 제품은 Piscifun ICX 카본 얼음 낚시릴입니다. 이 고성능 겨울 낚시릴은 얼음 낚시에 최적화된 설계로 추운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카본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지만 견고하며 내구성이 뛰어나 장시간 사용에도 변형이 적습니다. 특히 고속 자유낙하 듀얼 모드 트리거를 갖추고 있어 낚시줄의 풀림과 회수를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삼 점 이일 기어비는 빠른 속도로 물고기를 회수할 수 있어 효율적인 낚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릴에는 팔십일 차폐 베어링이 내장되어 있어 매우 부드러운 회전력을 제공하며 겨울철에도 마찰이 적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마그네틱 브레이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낚시줄의 풀림 속도를 효과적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줄 엉킴을 방지해 주어 초보자와 전문가 모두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Piscifun ICX 카본 얼음 낚시릴은 견고한 디자인과 뛰어난 조작감으로 겨울철 얼음 낚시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방수 낚시 태클 박스입니다. 이 다기능 낚시 액세서리 박스는 낚시용 후크, 미끼, 소형 장비 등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양면 개방 구조로 되어 있어 양쪽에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으며 액세서리들을 빠르게 찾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낚시 중 물에 젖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날씨 조건에서도 내부 장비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튼튼한 잠금 장치와 밀폐 구조는 충격과 낙하로부터 장비를 보호하며 내부는 여러 개의 칸으로 나누어져 있어 후크, 미끼, 스냅, swivel 등 다양한 낚시 도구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컴팩트한 크기와 휴대성 덕분에 낚시 가방이나 배낭에 손쉽게 넣어 다닐 수 있어 야외 활동에 매우 적합합니다. 이 방수 태클 박스는 낚시 애호가들에게 필수적인 아이템으로 다양한 소형 낚시 장비를 안전하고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소개할 제품은 빠른 물고기 후크 분리기입니다. 이 분리형 안전 추출기는 낚시 후 물고기 입에 걸린 후크를 빠르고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도록 설계된 휴대용 낚시 도구입니다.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녹과 부식에 강하며 바다와 민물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빠른 디커플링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 후크 제거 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손쉽게 후크를 풀어낼 수 있어 물고기에 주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합니다. 휴대가 간편한 크기와 경량 설계로 낚시 가방이나 주머니에 쉽게 넣을 수 있으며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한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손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이 후크 분리기는 물고기와 사용자 모두의 안전을 생각하여 설계된 필수 바다 액세서리로 바다 낚시를 즐기는 낚시 애호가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소개할 제품은 전기 지티 매듭 기계입니다. 이 충전식 자동 낚시 후크 tier 도구는 낚싯줄과 후크를 빠르고 간편하게 묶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혁신적인 낚시 기어입니다. 복잡한 매듭 과정이 필요 없이 버튼 하나로 정확하고 튼튼하게 매듭을 지어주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티 매듭 기계는 자동화된 매듭 시스템을 탑재하여 일반적인 낚시 매듭뿐만 아니라 고난도의 지티 매듭까지 빠르고 정확하게 묶어줍니다. 충전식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충전 후 야외에서도 무선으로 사용 가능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이 기계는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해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을 적용하였으며 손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버튼을 배치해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을 덜어줍니다. 튼튼하고 내구성 있는 구조로 바다와 민물 낚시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기 지티 매듭 기계로 빠르고 정확한 매듭을 완성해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인 낚시를 즐겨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TSURINOYEA 다크 울프 오십 에스 초경량 베이트 캐스팅 낚시릴입니다. 이 베이트 캐스팅 릴은 뛰어난 성능과 가벼운 무게로 라이트 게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무게는 단 백삼십오 지이며 육 점 일 지의 얕은 스풀을 탑재해 가벼운 미끼로도 효율적인 캐스팅이 가능합니다. 칠 점 일일 기어비와 강력한 사 킬로그램 드래그 파워 덕분에 빠른 회수와 강력한 제어력을 동시에 제공하여 정밀하고 효율적인 낚시를 돕습니다. 다크 울프 오십 에스는 초경량 설계로 장시간 낚시에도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으며 조작이 편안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고속 회전 베어링 시스템으로 부드러운 릴링이 가능하고 스풀의 기교적 설계 덕분에 가벼운 미끼도 먼 거리로 쉽게 캐스팅할 수 있어 다양한 낚시 스타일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와 정밀한 제작 기술로 만들어져 바닷물과 민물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합니다. 라이트 게임을 즐기는 낚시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으로 작은 입질도 민감하게 감지해 만족스러운 낚시 경험을 제공합니다. 소개할 제품은 야외 휴대용 낚시 클램프 알루미늄 합금 물고기 컨트롤러입니다. 이 전문 낚시 펜치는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최대 오십 킬로그램까지 적재 가능한 강력한 구조로 큰 물고기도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방수 및 부식에 강한 소재를 사용하여 바닷물과 민물 환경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장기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낚시 도구입니다. 다목적 기능을 갖춘 이 낚시 펜치는 물고기를 단단히 잡고 쉽게 풀어줄 수 있는 클램프 기능과 더불어 후크 제거, 라인 커팅, 매듭 풀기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인체 공학적인 디자인과 손에 꼭 맞는 그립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가 덜하며 휴대가 간편한 컴팩트한 사이즈로 설계되어 언제 어디서든 필요한 순간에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휴대용 물고기 컨트롤러는 모든 낚시 애호가들에게 필수적인 도구로 특히 큰 물고기를 다루거나 안전하게 후크를 제거해야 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강력하고 내구성 있는 이 클램프와 함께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낚시를 즐겨보세요. 소개할 제품은 전자 스마트 낚시 플로트입니다. 이 스마트 플로트는 물고기가 미끼를 물었을 때 섬세하게 반응하여 알림을 제공하는 기능이 있어 낚시의 효율과 편리함을 높여줍니다. 민물 낚시를 위해 설계된 이 플로트는 두껍게 빛나는 엘이디 라이트를 탑재하여 밤낚시나 흐린 날씨에도 시야 확보가 용이하며 물린 알림 알람이 내장되어 있어 미세한 입질도 놓치지 않고 잡아낼 수 있습니다. 섬세한 페인팅 패턴과 깔끔한 마감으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물에 강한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사용해도 변형이 없습니다. 한 세트에 다섯 개 또는 열 개로 제공되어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고 여러 개의 float를 필요로 하는 낚시 애호가에게 매우 실용적입니다. 이 전자 스마트 낚시 float는 빛과 알림 기능이 더해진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야간 낚시나 입질이 약한 물고기를 상대할 때 유리합니다. 이제 더욱 스마트한 낚시 경험을 이 float와 함께 즐겨보세요.